얘들아 고마워! 자, 네버랜드의 문이 닫히는 날.
와.
아쉽다.
이제 꼬마들이 대답을 못해. <laughs>
자, 후크
어?
진행을 해주셔야 돼. 진행을 해야 된다.
자, 오늘 이 네버랜드의 문을 닫게 되는 날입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제 또 소리가 들어갈 수 있으니 대답 안 하셔도 돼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대답 하지 마. 네, 아무튼 네. 그래서 잠시 저희가 마지막 공연이니까 간단하게 소감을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먼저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막내니까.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후크가 이제 끝나는데 되게 꽤 긴 기간 동안 그 객석을 가득가득 메워주셔서 다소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저희의 텐션을 늘 따뜻하게 받아준 꼬마들이 진짜 제일 감사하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도 진짜 고생 많으셨거든요. 우리 음향팀, 조명팀, 음악팀, 조명, 음악, 영상, 미안.
영상.
<laughs> 그리고 우리 분장팀, 의상팀, 진짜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무대팀. 사실 연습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재밌었어요. 한결같이. 배우들이 너무 호흡이 좋았고 다 초등학생들처럼 서로 친하게 잘 지내가지고 재밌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후크를 이렇게 많이 보러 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지해주신 템플 관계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네요. 네, 그러면 네버랜드는 이제 곧 문을 닫겠습니다.
안녕, 나는 피터팬. Sweet boy, sexy boy, sexy boy 피터팬 연기를 했던 김지온입니다. 네, 피터팬 연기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고 여러분들이 또 함께 잘 즐겨주셔서 제가 그렇게 체력이 좋은 편은 아닌데 무대 위에서 이렇게 열심히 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같이 하는 배우들도 너무 제가 이렇게까지, 저희도 되게 낯가림이 심한데 배우들이랑 이렇게 친해져 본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행복했고 내가 이 아트원 2관에 있었던 여름과 지금 이제 겨울이죠. 이 시간을 잊지 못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의 시간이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버랜드가 잊혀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잊혀질 만할 때쯤 다시 네버랜드가 오지 않을까요? 그죠?
예.
네, <laughs> 그때 또 만날 수 있을 테니까 네, 저희 피터팬, 웬디, 후크 모두 잊지 마시고 계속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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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크, 제임스 후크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항상 너무 이 마지막 공연을 소감을 하는데 계속 고마워요. 괜찮습니다. 네, 아무튼. <laughs> 네, 이렇게들 다 참 잘 챙겨줘요. 이 후크라는 공연을 하는 동안 정말 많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왜 자꾸 제가 올해 제가 저 공연 끝난 소감을 말씀드리면 계속 행복했다고 얘기하는데 정말 행복했어요. 이 작품 또한 사실 여러 스태프들과 배우들과 그리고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여러분들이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저희도 하는 저희도 즐겁고 여러분도 즐거울 수 있을까 싶어요. 누구에게나 다 네버랜드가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을 안고 아마 찾아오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런 스트레스나 직장 또는 학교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들을 여기서 날릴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행복하게 공연을 했고 이 연말에 좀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일요일이죠? 내일 월요일인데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아주 금방 곧 극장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포토타임 한번 할까요?
맞아요.
아, 좋죠. 예.
포토타임은 올라가서
근데 우리 이 무대에서 이렇게 조용히 본 게 처음이라 <laughs> 되게 어색하다.
이렇게 앉아야 좀 나올 것 같아요. 조명이 있어서.
아,
앉아.
자, 이 왼쪽부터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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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 2층.
오케이, 오케이.
괜찮죠?
네.
자, 왼쪽 먼저 시작.
좋죠. 예.
자, 센터. 오른쪽. 마지막 2층.
자, 우리 사랑 많이 받았으니까 뭐 인사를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이자. 네.
사랑 너무 많이 받았죠?
너무 많이 받았어요.
그죠?
예.
절을 한번
좋죠, 좋죠.
그러면 이제 전통식으로.
전통식으로. 네. 아시죠?
예, 알죠?
아시죠?
자, 저는 이거 녹화되니까 미리 말하지만 잘 몰라요.
뭘요?
<laughs> 전통절.
전통절 저도 몰라요.
아, 그래요?
전통적인 건 중요합니다. 그 마음을 담는 게 중요하죠.
아, 네.
그 마음을 가득 담아.
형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걸로.
하.
자,
네, 네, 우리 오늘 와주신 여러분, 그리고 그동안 후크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지금 오늘 혹시나 못 오신 분들 또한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많으실 거야.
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우리는 꿈!
양!
꿈! 나는 달콤!
새콤!
고소라니까.
<laughs>
<laughs> 안녕! 고마워요, 여러분.